좋아요. 아주 만족스럽지 않을 수가 없었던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전체적으로 아, 근황 토크 다 좋았던 것 같아요. 내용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한번 짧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오늘 사월 이십이일 개발자 근황 토크 요점 정리. 자, 일단 첫 번째, 가구 버프 편의성. 그냥 쉽게 말해서 주문서화 해줄게. 두 번째가 전투, 그 다음에 경험치 관련 어, 유아이 개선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공격력, 방어력의, 방어력의 표기 방식 개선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 네 번째가 생활 콘텐츠 관련, 뭐 이제 여기에 조련이라든가 공헌도 거점에 대한 이야기, 올루키타 거점 추가, 중범선 자동 낚시, 그리고 다섯 번째가, 야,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왜 이렇게 많냐? 연금 관련된 거. 그 다음 여섯 번째가 수렵의 전투 부분, 그리고 일곱 번째가 물자 수송 관련, 다섯 번째가 아토락시온 글라디우스 등장, 요거에 대한 이야기였고, 이번 밸패에 대한 이야기, 신규 의상, 새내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델 연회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있었거든요. 하나하나 좀 정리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가 가구 버프를 주문서화를 해준답니다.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수렵을 통해서 얻었었던 박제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영물의 잔재로 교체를 한 다음에 전용 양피지랑 광명석 요거 하나를 합쳐가지고 가구 버프 주문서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돈 주고 사면 됩니다. 이거 주문서로 만들면은 거래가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조아의 영약처럼 돈 주고 사서 먹어. 우리가 저번 달에 가구 버프 편의성 좀 해주세요 했을 때 이분들이 했던 게 뭐야. 길드 가구 버프를 추가해가지고 우리 지금 화가 잔뜩 나 있었잖아. 모타를 이렇게 번거롭고 어렵게 만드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이 가구라는 아이템이 여태까지 하우징 템으로 제작이 돼 있었고 내구도까지 걸쳐 있었다 보니까 급하게 개선하는데 무리가 있었다. 그래서 그 와중에서 최선의 방법을 택해가지고 만든 게 가구 버프였고, 네, 이번에 좀 개선이 완료가 돼서 이렇게 주문서화 해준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잘한 것 같아. 안 그래도 우리 무슨 얘기까지 했었어. 우리 저번 날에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 우리가 추가 돈 낼게. 그냥 야영지에 추가 파츠 판 다음에 거기다가 가구 설치할 수 있게 해줘 이랬잖아. 근데 돈 안 받고 그냥 우리가 주문서 해줄게 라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여기까지 각오했었잖아요. 우리 여기까지. 예, 그래서 요거 이제 이렇게 해준다고 하니까 앞으로 이제 사냥에서의 편의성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필요하기는 했어. 최근에 금돼지굴도 그렇고 오르제키아도 그렇고 아무래도 가구 버프가 필수시 되는 사냥터였다 보니까 이런 식의 편의성은 꼭 필요했었다. 요거 업데이트는 오월 이십팔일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조금 멀긴 한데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전투 경험치 관련 유아이 개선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렇게 통합 유아이가 추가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평소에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방면이 많았었는데 요거를 다 이런 식으로 복잡복잡하게 봤어야 됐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뭐 탑승물 경험치 증가라든가 전투 경험치, 생활 관련 경험치 이런 것들을 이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내 총합 버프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유아이 추가 패치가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가 이제 공격력이랑 방어력 표기 방식에 대한 개선 패치였습니다. 네, 우리가 여태까지 검은 사막은 표기 공방이라 그래가지고 좀 직관적이고 쉽고 간단하게, 그러니까 많이 간소화되어 있는 전투 관련 능력치를 아이템 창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잖아. 근데 최근에 검은 사막이 나오는 사냥터들마다 아이템 창에서 확인할 수 있는 표기 공방이 아니라 소프트 캡이라고 하죠. 이거 최종 능력치, 공격력, 방어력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냥터를 내다 보니까 신규 사냥터가 나올 때마다 이런 정보 관련해서 약간 좀 오류라든가 직관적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좀 번거로움 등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설정 방식에 따라서 기존처럼 표기 공방 능력치를 볼 것인지 아니면은 최종 능력치 버전으로 볼 것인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끔 해준대요. 이제 이런 식으로 모든 버프 효과까지 합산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추가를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몬스터 추가 공격력 말고도 뭐 카마실, 아인종, 그리고 인간종 추가 피해까지 따로 계산할 거 없이 이런 식으로 추가되어 있는 장비 유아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아니 이렇게 하면은 어 지금 표기 공방은 표기 공방대로 따로 놀 거고, 앞으로 새로 나올 사냥터들은 최종 능력치 관련해서 또 얘기가 돌 거고, 그럼 결국에 보기만 번잡해진 거 아니냐, 어 차라리 그냥 디폴트 값을 정해줘가지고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이분들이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본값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장비의 능력치, 그러니까 표기 공격력과 표기 방어력이 저희가 모두 익숙해져 있으니까 급하게 한 번에 바꾸기보다는 선택할 수 있는 형태를 거쳐 해야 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이래요. 여태까지 우리 표기 공방 썼으니까 갑자기 최종 능력치로 변환을 하면은 기존 유저들한테 혼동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당장에는 양쪽으로 나눠서 표기 공방 아니면 최종 능력치 이런 식으로 바꾸고, 추후에 이 최종 능력치를 기준으로 하면서 요걸 디폴트 값으로 정해서 검토를 하겠다. 그래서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는 해주겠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생활 콘텐츠 쪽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제 조련 쪽에 대한 이야기인데, 앞으로 조련은 야생마를 잡을 때 매우 낮은 확률로 팔 세대까지도 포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기존에는 야생마를 잡을 때 최대 십 레벨까지 잡혔다면은 앞으로 최대 이십 레벨까지 잡을 수 있게 될 것이고, 말의 성장 단계를 건너뛰고 곧바로 황실 납품이나 아니면 교배를 진행할 수 있도록 간소화시키면서 조금 더 이제 수익량을 높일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잡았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특별한 야생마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야생마를 잡을 때 낮은 확률로 기존 대비 성장 속도는 적지만 황실 납품 시 가격을 세 배에서 네 배 이상까지 받을 수 있는 요런 아이가 하나 추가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교배 횟수가 사 회까지 가능한 암컷 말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공헌도랑 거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앞으로 이제 거점 투자에 필요한 공헌도를 축소하는 작업이 진행이 될 거고, 하우징에서 요구되는 공헌도도 최대 오 포인트까지만 적용이 되도록 바꾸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도 또 이제 올루키타 지역에서 이제 추가 거점이 나와가지고 뭐 수도사의 가지라든가 이런 거를 조금 더 원활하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중범선에 있는 자동 낚시 기능이 드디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선실이 확장되고, 그리고 중범선 장비 칸에 전용 낚싯대를 장착해서 크리오가 중범선을 운영하는 도중에 이런 식으로 낚시를 진행해서 물고기를 낚을 수 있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얻는 방법은 대항해 시대 추천 의뢰에서 해달 물물 교환원을 완료한 뒤에 벨리아말에 있는 크리오한테서 간단한 의뢰를 수주하면은 관련 낚싯대를 까마귀의 주화로 교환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항해 중에 하는 대양 낚시는 숙련도 영향을 받지 않고 보물 물고기를 낚을 확률은 일 퍼센트로 고정. 마지막으로 크리오가 낚은 물고기는 전부 다 캐릭터 가방 안으로 들어온다고 해요. 우리가 요즘 쓰고 있는 어항, 심청 어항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기존처럼 사용이 가능하고요. 대신에 중범선의 이동이 멈추면은 낚시도 함께 멈춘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연금 관련 이야기입니다. 기존의 연금의 무게가 이런 식으로 이제 지정이 돼 있었는데 앞으로는 영 점 이 엘티로 통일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황실 납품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제작에 필요한 약품 수량, 요거를 일반은 아홉 개에서 여섯 개, 상위 비약은 세 개에서 두 개로 단축을 시켜가지고 네, 이렇게 조금 더 수익을 올릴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필요하다면은 이후에 이거 약품 상자 자체의 가격 조정도 검토를 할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렵 관련인데, 수렵 쪽에서의 이런 액션성을 조금 더 강조를 시켜준다고 해요. 이번에 수렵이 또 이제 가구 버프 주문서화로 수익이 올라갈 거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손맛까지 더할 수 있도록 재미적인 부분도 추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력 질주 중에 재장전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동 중에 Q를 누르면 즉시 앉아 걷기도 가능하고, 구르기 이후에는 장전 속도가 증가하는 등 조작에서의 재미랑 편의성을 많이 올려줄 거라고 하고요. 다음은 이제 물자 수송 관련인데, 간단하게 창고에 있는 아이템들을 다른 마을의 창고로 보내려면은 마차 수송이라는 거를 통해서 했어야 됐거든. 근데 이제 앞으로 요거를 일반 마차를 개수를 좀 줄이고 무역 마차를 올려서 나름의 이런, 이런 좀 실용적인 부분을 좀 늘린다고 합니다. 이건 굉장히 소소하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아토락시온 글라디우스에 대한 추가 소식입니다. 저번 달에 말했었던 일레즈라와의 전투가 있을 그런 던전이고요. 오월 이십팔일 날에 나온대요. 여기는 일레즈라와 일 대일 전투 형태이면서 난이도는 대략 십제신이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르제키아 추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연달아 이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음 진짜 이분들 대단한 것 같다. 개발 속도는 진짜 인정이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어서 밸런스 패치에 대한 이야기인데, 최근까지 이어지고 있는 밸패에 대한 거 있었잖아요. 목표는 피브이 성능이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클래스를 확실하게 끌어올려서 이제 지각 변동을 일으키려고 했었는데, 솔직히 그렇게 하려면 짧게 쳤어야지. 안 그래도 줬다 뺏기식의 패치다 보니까 민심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잖아. 그래서 다음 주에는 자이언트 전승과 각성, 격투가 전승이랑 그 다음에 금수랑 각성, 소서러 각성, 발키리 전승, 그리고 매화 전승이랑 노바 각성, 이런 애들이 패치가 적용될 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언급하는 거 보니까 이번 사월 중으로 확실하게 끝을 낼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뭐 우사라든가 커세어라든가 이런 좀 아쉬운 애들이 좀 있는데 걔네들에 대한 추가 에이에스 패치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일단 급한 대로 아직 못 받은 애들부터 처리하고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에이에스를 잡는다는 개념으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추가로 도사랑 데드아이의 마그누스 스킬이 이제 조만간 추가될 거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런 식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밸패는 진짜 아까 전에 어떤 분이 정말 좋은 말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 낚싯대만 들어야 됐던 워리어가 지금 대검 들어도 되고, 그리고 전승 워리어도 같이 살아났고, 어쨌든 죽어있던 애들 중에서 살아난 애들은 많잖아요. 여전히 좀 안습하게 있는 애들은 그대로 안습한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번 밸패 잘하고 있긴 한데 근데 기분은 안 좋다. 자꾸 줬다 뺐잖아. 자꾸 줬다 뺐으니까 기분이 안 좋다라고 어떤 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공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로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주죠. 응집된 균형의 비급서 하나랑 그리고 무교권 한 세트, 그리고 보조무기 교환권 한 개를 삼십 일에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밸패 때문에 사람들이 직업을 정할 때 애로사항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기껏 옮겨갔는데 깎아버리니까, 너프를 해버리니까, 특히 각성 워리어 가신 분들은 이 연속 연달아 너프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꼬운 상황이었잖아. 그래서 혹시 그런 분들 중에서 뭐 무게 가방 구매하신 분들 있으면은 편하게 옮겨가라 해가지고 이렇게 응집된 균형의 비급서랑 무교권을 한 세트씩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드디어 우리 검은 사막에도 제대로 된 심플한 현대식 의상이 나옵니다. 새내기 의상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바로 요번 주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바지랑 셔츠 그리고 이쁘장한 가방이 나오는데, 이번 의상 아마 다른 게임 유저들이 보면은 야 이게 뭐 우와 라고 할 정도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검은 사막 한정으로는 이거 고트 의상 맞다. <laughs> 그래서 내일 이거 의상 나오면은 내일 저녁에 생방 켜가지고 의상 탐방 한번 시원하게 한번 달려봅시다. <laughs> 야 무시하지마. 우리 게임에서는 우와 맞아 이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이델 연회, 아마 올해 유월 중순쯤에 있겠죠. 네, 하이델 연회가 조만간에 온다고 합니다. 이번 하이델 연회는 빵의 성지 대전에서 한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다는 거 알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개발자 근황 토크 한번 쭉 이야기를 해봤는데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가구 버프라든가 생활 컨텐츠에 대한 수익 증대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아쉽다는 평가가 많았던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도 이렇게 한번 자리 잡고 나와서 이야기를 하면은 어쨌든 유저들과 소통을 하면서 생각의 차라든가 이런 거를 좁힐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개발자 근황 토크 이야기 마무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끝!